우리 화이팅 한번 하고 여기서 애결까지 가보자. 할 수.
야 뚜바바. 야 뚜바바 너무 긴장하지 마.
야 뚜바바.
널 믿어.
거기도 우리 정배 프로도 옆배가 해줬어.
네.
이번에 네 차례야.
맞아.
알았지?
네.
기운 받고 가자.
화이팅!
침착하게.
날 거만 잘하자. 날 거만 잘하자.
아래로 아래로.
아래로야.
하나 둘 셋.
근데 드라봄 지금 가스가
아니 그냥 lurker 십 lurker 뚫기. 십 lurker 뚫기.
나도 lurker 뚫기 같은데.
잠시만 여기.
어, 근데 이거
근데 이게 통해 십 lurker 뚫기.
아 근데 나 안 뚫릴 것 같아. 그냥 이거야. 좀 늦게 보여주면서 털에 감 그냥 대처하게 만든 다음에 이러면 지금 이 십 lurker 딱 가면 무조건 뚫렸나 봐. 그런 데이터가 있으니까 이 빌드를 사용하는 건데.
자,
근데
야 시즈 모드
이거는 일단 말씀드릴게요.
예.
이재호가 와도 못 막아요. <laughs> 이재호가 잡아도 못 막아요. 왜냐면 여기서
예.
아 이재호
아니야 풀벙커에다 아니 풀벙커에다가 골리앗 열두 마리를 해서 이걸 오백 번을 연습했어요.
아, 근데 오히려 이게 있잖아요. 우리가 이제 나갈 타임이 됐거든요. 나가서 한번 짤 치면서 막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.
좋아, 맞아.
어, 오히려.
오백 번을 연습했어요. 오백 번을 딱 정확하게 신럴커 링 들고 대.
아직이야 아직이야.
오케이. 아직 아직 아직.
자, 아직이야. 준비. 어, 지금 들켰어.
아직 봐도 늦어. 봐도 늦어. 봐도 늦었어. 봐도 늦어.
가자.
진짜 막을만해. 진짜 막을만해.
가만히 컨트롤 안 하면
벙커도 있고 골리앗도 있고 터렛도 있고 진짜 막을만해.
맞다! 맞다! 맞다!
봤어? 봤어?
봤어?
지금부터 좀
나가서 점사해야 돼 미리. 그렇지.
골리앗 너무 나와 있으면 안 돼.
아니 이거 나가면 안 돼.
자 이거예요. 이거 막말로.
아니 골리앗 너무 나와 있으면 안 돼.
앞마당 포기할 생각도 해야 돼. 앞마당 포기할 생각도 해야 돼.
골리앗 누가? 아!
어질수 하면 안 돼. 저글링 저글링.
어, 아니, 아니, 잠깐 벙커만 지켜봐. 벙커만 지켜봐.
벙커만 지키면 돼. 이제 어저잘 쐈어. 내가 잘 쐈어.
테란 나쁘지 않아. 고치면 벙커.
벙커 고쳐야 돼. 벙커 고쳐야 돼. 벙커 고쳐야 돼. 아 lurker 왜 똑같이 싸워요.
아니야 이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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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렸어. 이미 뚫렸어. 이미 뚫렸어.
거의 뚫렸어, 거의.
골리앗 점사. 골리앗 점사. 골리앗 점사.
그렇지.
땡겨, 땡겨, 조금만
땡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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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야, 야, 벙커, 벙커, 벙커.
아니야 아니야 뚫렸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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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렸어.
뚫렸어.
아 뚫렸다.
아니 아 이거 그냥 골리앗 안 나가 있어야 되는데.
공격성의 일가견이.
와, 링을 못 막겠는데? 아,
이렇게 되면 복덕방이 사 대 일로 승리합니다. 와.
조별리그 첫 경기에서 복덕방에게 아쉬운 패배를 당한 정선대.
다음번에는 이긴다.
다음날 뚜밥은 올인성 전략에 대한 내성을 키우기 위해 특훈에 들어갑니다.
야 들어와봐. 야 나한테 쇼부 쳐봐. 야 쇼부 쳐보라고. 들어와서 나한테 쇼부 쇼부 쳐봐. 쫄아서 못 들어오지? 쫄아서 못 들어오지? 쫄았죠? 응 아니야. 진짜 들어왔네 쌀국수. 방풀 금지. 서치 안 하면 안 하면 블랙. <clears throat> 아니 서치 안 하고 바, 이게 방풀했단 뜻이잖아. 그거는. 일단 저 집중 좀 할게요.
관리를 잘해야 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에스씨비 놀고 있나요?
아, 대회 때 이렇게 봤어야 됐는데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벌트 뛰어서 바로 가면 끝나, 끝나는 거 아니? 오케이. 마지막 링쇼 올 듯. 인정.
드론 한 기만 남기고 다 잡은 상황에서 수비에 너무 많은 투자를 하는 뚜바비쿤.
이걸로 운영 안 될 텐데.
있을 리 없는 삼멀티까지 찾으며 유불리에 대한 개념 부족을 여실히 드러내는 뚜밥입니다.
아, 사드론하고 운영을 생각하면 안 되지. 아, 근데 메카닉을 하잖아? 그러면 또 있잖아. 더 빨리 언, 언제 끝내야 돼?
이겨도 회초리 드는 스타의 진심인 팬들에게 여러가지 조언을 듣는 뚜밥.
아, 가스 못 캐게. 아, 맞네. 그래도 되는구나. 와우, 좀 친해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에스씨브이 놀고 있나요?
예! 야미. 아, 근데 형님들 순수한 거에 비해 좀 못하시는 듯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아!
스타에서 자만은 금물입니다.
아씨, 본진에서 에스씨브이 돌렸어야 됐는데.
미니맵을 놓치는 뚜밥.
뿔. 아, 짜증나. 아, 나. 응, 지나가요. 럴커 뻔하다. 뻔해.
진 사람들 뚜밥한테 훈수 일주일 금지. 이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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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즈.
파죽지세로 삼 연승을 달리는 뚜밥. 이대로 가다간 훈수 금지방이 될지도 모르는 상황.
<clears throat> 세상에서 시청자가 제일 쉬웠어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이번에 또 어떤 쇼부를 가져올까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에스씨브이 놀고 있나요?
아씨. 아, 근데 앞마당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거 보고 눈치 깠어야 됐는데. 아, 나. 인기 많은 거 봐라. 뚜바비쿤 방 인기 많은 거 봐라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에스씨브이 놀고 있나요?
오메 링 많은 거 봐라. 뭔 쇼부지 이거?
지금은 착륙이 안 되죠. 내릴 때도 바닥 보시고 침착하게.
바로? 아. 앞마당이 없었. 아, 불. 안 돼! 왜 일로 왔어?
만화가 부족해요. 급한 마음 추스러야죠.
아, 왜 또 너네는 또 왜? 아, 씨발 물량 봐. 아, 짜증나.
그 밖에도 다양한 쇼부에 당하기도 하고 맞기도 하며 조금씩 성장하는 뚜밥. 과연 뚜밥은 다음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?
천구백 점 저그였네, 그러고 보니까? 나이스.